음주 뺑소니로 구속된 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과한 공격과 갑질에 시달리고 있다는 팬들의 호소가 나왔다. 이들은 우린 팬과 가수가 아닌 엄마와 아들의 관계라며 맹목적인 지지를 보내는 게 아니라고 주장했다. 자신을 수년간 김호중을 응원해온 팬이라고 소개한 A씨는 김호중이 이를 크게 만들어 이슈를 만든 것은 분명한 일이지만 그에 대한 협박과 갑질이 도를 넘었다고 말했다. A씨는 김호중이 이번 행동으로 스스로 이미지를 실추시킨 것은 분명하다. 처음부터 사실대로 말했더라면 이런 상황까지 오지 않았을 텐데 아쉽다면서도 한 인간이 쓰러져 있는 상황에서 이때다 싶어 너나 할 것 없이 짓밟는 듯한 이 형국은 안타깝고 답답하다고 호소했다. A씨는 김호중과 팬들이 서로를 가족처럼 여긴다고 주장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그의 노래를 통해 희망을 찾고 위안을 받고 있다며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동고동락했기에 서로를 가족처럼 생각한다. 김호중도 항상 편지에 팬들을 식구라고 표현한다고 강조했다. 그는 한순간의 실수와 판단으로 김호중이 파렴치한 인간으로 전락했다며 그는 삼십삼 세밖에 안 된 청년이다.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큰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창창한, 유능한 인재를 한 번의 잘못으로 매장하기보다 그가 새로 거듭나 새로운 역할을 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어른들의 몫이라고 토로했다. 팬들은 김호중을 진짜 아들처럼 생각한다. 아들이 잘못을 했다고 해서 버릴 수는 없듯이 그를 다시 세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이라며 무조건 맹목적으로 옹호하고 두둔하는 것이 아니다. 팬클럽 차원에서 진행되는 기부 등 사실도 함께 알려졌으면 한다고 말했다.